안녕하세요. 캘리장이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스마트폰을 활용한 포토캘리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그립톡도 만들어 봤으니 이제 스마트폰을 활용해 봐야겠죠? 자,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포토캘리의 용도입니다. 소장용인지 선물용인지, 어떤 사진을 쓸 것인지, 어떤 문구를 쓸 것인지 생각해야 하고, 준비가 됐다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 내가 쓴 캘리그라피 문구, 그리고 스마트폰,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먼저 완성한 캘리그라피를 스마트폰으로 촬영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캘리그라피를 사진으로 찍을 때는 주변이 어둡지 않고 그림자가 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픽스아트를 검색해 설치합니다. 열기를 합니다. 앱을 실행하면 광고 화면이나 유료 결제 팝업창이 뜹니다. 이때 상단의 건너뛰기나 X를 눌러 스킵합니다. 허용을 누르고 모두 보기에서 방금 찍은 캘리그라피 파일을 선택해 불러옵니다. 선택한 이미지가 열리면 도구를 클릭! 자르기로 글씨와 여백의 위치를 잘 선정하여 자릅니다. 오른쪽 상단의 체크를 눌러 마무리합니다. 자르기를 했으니 이제 곡선을 사용해 볼까요? 도구 곡선을 누르면 색조 조정을 통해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밝은 부분은 밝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대각선을 잡아 흑백이 선명해지도록 조정해 줍니다. 오른쪽 상단에 체크를 눌러 마무리합니다. 남아있는 얼룩을 좀 지워볼까요? 하단의 메뉴바를 왼쪽으로 밀면 그리기 툴이 있습니다. 저는 그리기 툴에서 흰색으로 칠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또 하나의 팁은 그리기 브러쉬를 선택하면 다양한 브러쉬 모양과 크기, 불투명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것저것 조금만 조작해보면 금방 익히실 겁니다. 다 됐다면 오른쪽 상단의 체크를 눌러 마무리합니다. 오른쪽 상단 화살표를 눌러 저장. 다 됐습니다. 갤러리 완료. 자, 캘리그라피는 편집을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캘리 사진을 불러온 것처럼 동일한 방법으로 배경사진을 불러옵니다. 자, 배경사진을 불러왔습니다. 이제 편집한 캘리그라피 사진을 얹어볼까요? 선택한 캘리그라피는 오른쪽 상단의 회전 버튼과 오른쪽 하단의 크기 버튼을 눌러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위치를 조정한 후 하단 메뉴바에서 블렌드를 선택하면 정상, 스크린, 곱하기 등등등이 있는데 곱하기나 암화를 선택하면 흰 부분은 투명해지고 어두운 부분만 남아 사진과 자연스럽게 합성됩니다. 여러분이 이것저것 들어가셔서 적용을 해보셔도 돼요. 그래서 가장 잘 어울리는 걸 선택하시면 되겠죠. 글씨를 흰색으로 놓고 싶을 때는 하단 메뉴바에서 FX, 컬러, 음화를 눌러 색상 반전을 합니다. 반전된 이미지를 블렌드, 스크린 하면 검정 부분이 투명해지고 흰색 부분이 남아 캘리그라피와 이미지를 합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하시면 됩니다. 아이폰도 이와 비슷한데요. 앱스토어에서 픽스아트 설치합니다.
설치가 됐다면 열기. 모두 보기에서 캘리 사진을 선택합니다. 도구 곡선으로 들어가 색조 조정을 합니다. 안드로이드에서는 도구 자르기부터 시작했는데 이 두 가지는 순서가 좀 바뀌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대각선을 잡아 흑백이 선명해지도록 조정해 주고요. 다 됐다면 적용해 줍니다. 도구 자르기로 들어가서 글씨를 정면으로 돌리고요. 자르기로 글씨와 여백의 위치를 잘 선정하여 자릅니다. 글씨에 얼룩이 많아 브러쉬로 덧칠해 주겠습니다. 이게 글씨가 얼룩이 있으면 합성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좀 덧칠을 해주겠습니다. 안드로이드에서 그랬던 것처럼 브러쉬를 선택하면 다양한 브러쉬 모양과 크기, 불투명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 됐으면 적용, 다음, X를 눌러주고요. 편집한 캘리그라피를 사진에 저장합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이제 배경사진을 불러오고 거기에 방금 편집한 캘리그라피를 얹으면 됩니다. 아주 쉽죠? <laughs> 자, 불러올까요? 가져온 사진에 편집한 캘리 사진을 불러올까요? 편집한 캘리그라피 추가. 네, 불러왔습니다. 블렌드를 잘 해볼까요? 저는 FX 가서 글씨를 흰색으로 바꿀 겁니다. 음화. 자, 반전시켰고요. 적용.
자, 블렌드에서 저는 스크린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스크린을 해서 합성을 한 다음에 위치를 좀 잘 잡아줘야 되겠군요. 네, 다음. 사진 저장 완료. 다 됐습니다. 짜잔. 여러분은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을걸요? 자, 이제부터 멋지게 만들어서 예쁘게 선물하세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